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니의 오픽 레시피입니다. 오늘은 몸살 스토리 하나로 AL 받기 편입니다. 그러니까 몸살 스토리가 사실은 포인트는 아닌데 여튼 여러분이 하나의 스토리를 만들어 놓고 그 스토리 하나로 여러분이 다양하게 진짜 많은 질문의 답변을 약간 갖다 붙일 수 있는, 정말 써먹을 수 있는 진짜 유용한 틀을 만드는 연습인데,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최근에 며칠 전에 진짜 몸살이 정말 세게 왔어요. 목도 너무 아프고 막 열도 나고 막 아픈데 근데 이거를 되게 일상적인 거기 때문에 이걸 오픽에 약간 스토리로 풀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거 바로 답변을 만들자 해서 이제 만들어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제니 오픽. 자, 그래서 제가 일단 에피소드 스토리 라인을 좀 먼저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정말 일상적으로 누구에게나 좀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었으면 좋겠어요. 대신에 여기서 좀 포인트는 그냥 뭐 예를 들어 난 학교를 갔다 이런 거 말고 약간 일상적인 문제가 생겼다, 그래서 내가 못했다, 이런 뉘앙스가 딱 들어가주면 조금 스토리도 재밌고 여러분이 여기저기에 쓰기가 좀 쏠쏠합니다. 그래서 저는 딱 세 줄을 만들어 봤는데요. 첫 번째, 나는 며칠 전에 몸살 때문에 진짜 많이 아팠어 라고 시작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영어로 가면 이거 어떻게 가요? I got the flu a few days ago. 그래서 이제 나는 몸살이 있었다 할 때는 got the flu 라는 표현 쓰시면 돼요. 그래서 I got the flu a few days ago. 시작 어떻게 한다고요? 몸살 며칠 전에 걸렸어. I got the flu a few days ago. 자, 그리고 나서 연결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요. 아, 몸살 나면 여러분 어때요? 막 열이 나고 으슬으슬 거리니까 침대 밖에 나오지도 못해요. 그래서 그런 연결을 해볼 거예요. 표현은 I had a high fever. Fever가 이제 열이 나는 증상을 의미해요. 근데 high fever 하면은 열이 많이 나는 거죠. I had a high fever and 침대 밖에도 못 나왔어. Couldn't even get out of bed. 그렇죠. 그냥 couldn't get out of bed 하면 그냥 못 나왔는데 나오지도 못했어. 약간 이런 뉘앙스를 조금 더 살려주는 거죠. 그러면 and couldn't even get out of bed 까지. 그래서 내가 독감 걸렸고 몸살 걸렸고 열 많이 나서 침대 밖에 나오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어 라는 걸 얘기하고, 그리고 아, 결국 내가 계획한 거 아무것도 못했어. 진짜 최악이었어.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, 그래서 나의 기분은 어땠는지까지 연결을 갈 거예요. 자, 내가 계획한 대로 아무것도 못했어. 결국 못했어. I ended up missing everything. 결국에는 모든 걸 다 놓쳤어. 근데 everything이 뭐냐? I had planned. 내가 계획한. 그래서 다시 가면 어떻게 가요? 결국 어떻게 됐어요? I ended up missing everything I had planned.
그리고 아, 진짜 최악이었어. And it was awful. 최악이었어? It was awful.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세 문장을 한 번에 가면 이렇게 가요. 나 몸살 걸렸고 열 진짜 많이 나서 침대 밖에도 못 나왔고 결국에 아무것도 못하고 최악이었어. 라는 내 요즘 스토리를 일단은 넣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부터 여러분 시작하시면 돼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자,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질문을 공원 관련 질문 있죠. 그래서 공원 관련 주제에서 최근에 너 공원 간 경험을 좀 알려줘. 그럼 이제 우리가 보통 어떻게 하냐면 공원? 잠깐, 공원, 공원. 나는 A few days ago, I went to a park with my friends. It was very fun. 막 이렇게 보통 시작하죠. I jogged with my friends. 막 이런 식으로 보통 공원에만 여러분이 막 얘기를 넣어요. 근데 사실 오픽은 조금 자연스럽게 말을 잘 하는지가 궁금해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진짜 공원에서 뭘 했는지가 가장 중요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공원에만 집중하면 얘기가 약간 계속 삥삥 계속 반복되는 느낌? 그래서 저는 이때 이런 식으로 시작해요. 아, 최근에 공원? 아, 사실 며칠 전에 나 진짜 아팠어. 나 진짜 열 많이 나서 침대 밖에 나오지도 못하고 결국에는 계획한 거 아무것도 못하고 진짜 최악이었거든. 근데 내가 회복하고 나서 나 공원 갔었어. 친구랑 갔는데 진짜 기분 좋았다. 이렇게만 가도 벌써 답변이 여러분 사실 짱짱하죠. 생각보다 길어요. 이런 스토리 몇 개 만들어두면 사실 질문 나왔을 때 어, 이거 진짜 답변 조금 애매하다는 거는 앞에 이런 서론을 막 갖다 붙이는 거죠. 스토리라인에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그래서 공원 얘기도 oh, I got the flu a few days ago and I had a high fever and couldn't even get out of bed. I ended up missing everything I had planned and it was awful. But after I recovered, I went to a park with my friends. 하고 공원 얘기한 두 문장 정도만 넣어도 끝나죠. 자, 그럼 예를 들어 다른 이제 응용할 수 있는 걸 좀 보면 뭐 일상적인 건 사실 다 가능해요. 예를 들어 쇼핑한 경험 알려줘. 그러면 I got the flu a few days ago. 그럼 그 다음 뭐예요? Oh, and I had a high fever and couldn't even get out of bed. I ended up missing everything I'd planned and it was awful. 그리고 여기도 똑같아요. 내가 회복한 후에 친구들이랑 쇼핑 갔어. 그럼 어떻게 가요? But after I recovered, I went shopping with my friends. 똑같이 가면 되죠. 자, 또 뭐 예를 들어 최근에 너가 뭐 집에서 하루를 보낸 경험을 얘기해봐. 막 이런 질문이다. 똑같아요. 아, 아팠고 내가 열 났고 똑같이 가면 돼요. 그리고 회복한 후에 뭐 집에서 뭐 했다. 뭐 예를 들어 청소를 했다. 이렇게 가면 되죠. 여러분 저랑 같이 한번 해볼래요? 어떻게 가요? I got the flu a few days ago. I had a high fever and couldn't even get out of bed. I ended up missing everything I had planned and it was awful. But after I recovered, I started cleaning up the house. 이렇게 가면 돼요. 제니 오픽.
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이 스토리가 뭔가 약간 relatable, 약간 나 조금 공감돼, 나 한번 경험해본 스토리야, 나 아팠던 적 있어 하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갖다 쓰시면 되고, 나는 이거 말고 또 다른 스토리 하고 싶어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일상에서 일상적인데 약간 내 일상에 조금 지장을 주는 문제가 될 수 있는 사건을 넣고, 하지만 그게 다 해결된 후에 나는 너가 질문한 그 내용을 했어. 이렇게 하고 연결을 하시면 생각보다 스토리라인이 탄탄해요. 그리고 들었을 때도 좀 재밌잖아요, 여러분. 그쵸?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한 스토리 가지고 여러분이 정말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. 중요한 건 어떻게 해야 돼요? 이제 내가 스토리 정리했으면 달달달 입이 익숙해질 때까지 무한 반복 돌리셔야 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는 또 유용한 걸로 저는 또 돌아올게요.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. 안녕!